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기아 엘란은 한국의 기아자동차가 천구백구십육 년 칠월에 출시한 로드스터 형태의 승용차입니다. 컨버터블 차량으로 지붕 개폐는 수동식입니다. 기본 설계는 영국의 자동차 회사인 로터스 사의 것이며, 기아자동차가 엘란의 판권을 로터스로부터 인수한 후 엔진, 지상고 등 일부를 변경해 부품의 팔십오 퍼센트까지 국산화해서 생산하였습니다. 실제 생산은 기아가 직접 하지 않고 자회사인 기아모텍, 구서해공업, 이, 경기도 안산시 소재 공장에서 하였습니다. 기아자동차가 독자 개발한 배기량 천칠백구십삼 씨씨의 티에스디오에이치씨 엔진을 적용하였습니다. 엔진의 최고 출력은 백오십일 마력, 최대 토크는 십구 점 영 킬로그램 미터입니다. 최고 속도는 시속 이백이십 킬로미터이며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 가속까지의 소요 시간은 약 칠 점 사 초입니다. 전륜구동 방식의 오 단 수동변속기가 적용되었으며 자동변속기는 장착되지 않았습니다. 출고 당시의 차량 가격은 이천칠백오십만 원이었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위 대한민국의 아이엠에프 구제 금융 요청 사태에 따른 기아차의 경영 악화와 엘란 자체의 수익성 부족 문제 때문에 많은 인기를 얻지 못했고, 결국 삼 년 만인 천구백구십구 년에 후속 차종 없이 단종되었습니다. 엘란은 본래 영국의 자동차 회사 로터스 자동차에서 개발한 차종으로 천구백육십 년대에 일 세대 생산되었고 천구백팔십구 년에 이 세대 생산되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 로터스의 경영이 악화되었고, 당시 자사의 브랜드 가치를 높일 스포츠카 생산을 모색하고 있던 기아자동차는 천구백구십삼 년에 엘란의 판권을 로터스로부터 넘겨받았습니다. 엘란은 본래 backyard builder 방식의 소품종 소량 생산으로 제작되었으나, 기아자동차는 약 삼 년 동안 설계 수정을 가하여 기존의 컨베이어 벨트 생산 라인에서 조립이 가능하도록 하였습니다. 그러나 차량 생산가가 약 삼천만 원에서 사천만 원이 소요되는 데 비해 판매 가격은 이천칠백오십만 원에 불과해서 생산할 때마다 기아자동차에 손실을 주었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에 로터스에 대한 인식 부족으로 인해 후속 차종 없이 단종되었으나, 이천 년대 중반 이후에도 동호회와 일부 자동차 애호가들을 중심으로 많은 인기를 누리고 있으며, 정통 스포츠카로서는 대한민국 최초로 볼 수 있다는 점에서 의의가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단종될 때까지 천오십오 대를 생산하여 이중 이백삼십오 대를 수출하였습니다. 지금 보아도 외관은 멋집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